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우리가 믿는 것도 모두 헛된 것입니다. 만일 정녕 그렇다면 우리는 죽은 그리스도를 논하는 자가 되고 겨우 역사적인 인물의 사적을 듣는 자가 됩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는 죽은 종교입니다. 또한 우리의 영혼을 구제하기 위한 살아계신 구세주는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지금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누구를 향하여 구원을 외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무덤 속에 묻힌 자의 역사적인 감화력에 의해 구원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하시는 권능의 구세주를 요구합니다. 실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기독교의 주춧돌입니다. 이것이 있기에 기독교는 힘의 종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종교에 그치지 않고 현재적인 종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했기에 우리도 지금 사이로피니케의 부인처럼 즉시 그의 발 아래로 달려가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로 2000년 전의 사람을 믿고 이것을 오늘의 사람들에게 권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부활의 복음이요, 우리가 믿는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